이번에 시험이 진짜 어려웠잖아요.
네.
어떠셨어요? 딱 문제 푸시면서?
사실 이런 말씀 드려도 <laughs> 될지 모르겠지만 시험 현장에 가면은 미리 시험지를 나눠주는데 제가 맨 앞에 앉아 있어서 시험지 안까지 다 보이더라고요.
음,
그래서 한국사 가형 시험지였는데 안에 다 보이니까 다섯 문제 정도는 미리 볼 수 있었어요.
아, 네.
근데 이미 난이도를 알겠더라고요.
어,
그래서 그때부터 멘탈이 조금 무너졌었어요.
아, 난이도가 딱 보니까 높았어요.
네, 난이도가 그 제가 정말 지엽적인 문제라는 걸 판단을 한 게 시험 직전에 제가 파악이 다 됐었거든요.
어, 음,
왜 그랬었냐면 그 제가 한국사 문제를 시중에 있는 걸 많이 풀어봤잖아요. 그 중에서도 정말 지엽적이라서 선생님들이 이런 건 안 봐도 된다라는 문제가 나와 있는 거예요.
음, 어,
그래서 저는 시험 전부터 난이도를 체크를 했고 그때 멘탈이 무너졌지만
말씀하세요. 네.
우편 및 금융 상식으로 그래서 넘어갔었어요.
네. 아, 바로 우변으로.
그, 예, 이제 시험지가 이제 잘못 인쇄됐는지도 확인할 겸 우편 및 금융 상식으로 이제 잠깐 보고 다시 넘어갔는데 아, 이것도 정말 난이도가 정말
아,
네.
막막하더라고요. 그래서 컴퓨터 일반은 그래도 낫겠지 하면서 봤는데 가망이 없다 라고 느꼈고 주변에서는 한숨소리가 나오기
음,
아, 아,
음, 아, 그렇군요.
시작했었어요.
어,
그래서 저는 아, 지금이라도 멘탈을 부여잡고 내가 정말 열심히 했었던 사 개월을 떠올리면서 내가 할 수 있을 만큼만 풀자라고 생각했고,
어, 어,
음.
네, 시험에 임했습니다.
아, 그래서, 네. 아, 전타임 분들은 어떤 분은 자기가 다른 직렬 시험에 들어온 줄 알았대요. 너무 어려워서.
<laughs> 네, 네.
너무 어려워가지고. 그리고, 네, 웬만한 거는 좀 찍었대요, 자기는. 좀 찍어서 풀으셨대요.
아, 네.
그래서 그, 그 혹시 어떠셨는지, 막 찍은 문제도 많고 그러셨나요?
저는 정말 솔직히 정말 다 말씀드리자면 육십 퍼센트는 제 실력으로 풀고 나머지는 정말 생각도 안 하고 찍었었습니다.
네, 네, 네.
네.
아, 시간은 많이 좀 남았었나요? 거의 부족하셨었죠.
어, 시간을 마킹할 시간조차도 없을 정도로 정말 치열했던 그런 시간들이었고 다 풀고 나니까 등에 땀이 주르르 흘렀습니다.
네, 네. 어,
겨울임에도 불구하고. 아, 겨울 아니었죠?
그때 약간 초월 겨울, 초가을
가을.
약간 좀
겨울,
음,
쌀쌀한 기온에도 불구하고 등에 식은땀이 주르르 맺혔었습니다.
네, 네. 그러면 시험 당시에 뭐 조심해라, 뭐 이건 챙겨가라, 뭐 이런 거 조언해 줄 거 있으실까요? 혹시?
시험 전에?
네, 뭐 굳이? 뭐 예를 들어서 뭐, 뭐 따로 그런 건 없을까요? 뭐 조언상 그냥 평소 하던 대로 하면 된다.
아, 저 같은 경우는 따로 시험장에 뭘 챙겨가기보다는 그 모의고사를 항상 오전 열 시에 실전처럼 봤던 것이 저한테는 많이 도움이 됐거든요.
네.
그래서 그 아침에 일어나는 컨디션이나 이런 게 한 달 전부터 시험 현장에 맞춰져 있었기 때문에 시간이. 그래서 그게 정말 많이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오전 열 시에 매일 푸셨던 게 시험 시간 맞춰서 하시려고 하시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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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십 분 전에 자리에 앉아서 정말 그 시험장에 있다라고 그 상상을 하고 항상 풀었었어요.
네. 네.
제가 할 수 있을 만큼 최선만 다 하고 오자라는 마음으로 했었거든요. 사실 그게 최종적으로는 좋은 점수로 다가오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 수험생활 시작하시는 분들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하셨으면 좋겠어요.